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십일월 삼십일 또 일요일입니다. 어, 시월 마지막 날이네요. 어, 휴일날에 이렇게 또 열 품종을 준비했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즐겁게 또, 어, 마무리하면서 일 번부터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운무령입니다. 아주 소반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운무령 종자목이고요. 어, 이 번은 어, 단엽 삼반 중투인데요. 이게, 이 개체는 아주, 어, 포항 단엽 삼반 중투로 유명한 개체이지요. 어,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예쁘게 또 들어있습니다. 세력을 받으면 강엽으로 가면서 아주 멋지게 발전하는 개체입니다. 삼 번은 송정입니다. 어, 작상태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어, 진녹의 갓을 아주 잘 쓰고 있는, 어, 색감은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송정입니다. 아주, 어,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우람하면서 남성미가 넘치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사 번은 온누리입니다. 온누리는 이렇게, 어, 전진 쪽이 이렇게 서반성을 많이 띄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서반으로 나왔다가 호나 중투로 터지는 개체가 많지요. 온누리는. 어, 모촉에는 약간의, 어, 반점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신화촉이 상당히 예쁘게 나와서 한번 키워볼 만한 개체고요. 오 번은, 어, 단군호입니다. 호가 이렇게 또 예쁘게 자세히 보시면은 중간으로 이렇게 해서 들어있고요. 이쪽에도 일장에도 호가 들어있습니다. 어, 또 호에서 또 중투로도 많이 발전하는 개체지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육 번은 금계녹호 삼반입니다. 전체적으로 금계녹호 삼반으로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이 개체도 양쪽으로, 어, 신화를 받아 올려서 이렇게 성촉을 멋지게, 어, 금계 삼반 녹호로 또 발전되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작품 만들어 놓으면 아주 화려하면서 멋진 오리지널 금계 삼반 녹호로 만들어 보십시오. 지금도 아주 색감이, 어, 멋지게 들어와 있지요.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칠 번 두화목의 서반단엽입니다. 이 개체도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변이 굉장히 아주 후육이면서 아주 예쁜 또, 어, 서반단엽입니다. 어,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기대가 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팔 번은 익변 황중투입니다. 색감이 황으로 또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고요. 종자목 하십시오. 이 개체도 한쪽에서 양쪽, 어, 신화를 올려서 성촉을 멋지게 시켰지요. 촉수 금방 늘어나겠습니다.
구 번은 단엽입니다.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는 어, 나사지 두아, 어, 단엽이고요. 어, 지금 신화도 한쪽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어, 십 번은 어, 두화목의 감중투입니다. 아주 어, 변이 이렇게 힘이 있습니다. 감중투인데도 색감이 전체적으로 화려하면서 주금색을 약간 띠고 있는 그런 개체이고요. 어, 이런 데에서 아주 어, 예쁜 꽃들이 피죠. 좋은 꽃이 핍니다. 그래서 한번 배양하시면서 어, 예쁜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어, 일 차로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일 번부터 뿌리벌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운무령입니다. 어, 소반 무늬가 아주 어, 상당히 예쁘게 들어있는 어, 그런 개체고요. 전진촉 아주 깔끔하게 소반 무늬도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모주촉에 잎에 약간의 갈점이 있고요. 어, 한 잎장이 이렇게 중간에 잘려져 있습니다. 전진촉은 아주 깔끔합니다. 어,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육십만 원입니다. 아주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진 어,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네, 운무령 뿌리입니다. 뿌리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가닥수 많고요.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도 두 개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촉수 늘려서 예쁜 소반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어, 운무령입니다.
네.
이번은 포항 단엽 삼반 중투입니다. 아주 어, 단엽 삼반 중투로서는 상당히 예쁜 개체지요. 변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후육이면서 배골도 깊고 오가져 있으면서 어, 세력을 받으면 굉장히 강엽으로 가면서 아주 멋지게 발전하는 개체입니다. 어, 옆도 이렇게 보시면 아주 진층에 어, 삼반중투로 또 화려하게 어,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촉수 지금 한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어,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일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이번은 어, 포항 단엽 삼반 중투입니다. 보시면 아주 엽이 굉장히 후육이지요. 어, 뿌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습니다. 아주 단단합니다. 전 이, 이 가닥수도 많고요. 그래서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삼반 중투로 무늬가 화려하게 예쁘게 어, 들어있고요. 변이 굉장히 후육이죠. 이런 후육에서 어, 이렇게 삼반중투 무늬가 화려하게 나오기도 어렵습니다.
아주 예쁜 어, 산반 단엽 중투입니다. 촉수 지금 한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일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멋지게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상당히 아주 후육질에 강엽으로 가는 아주 멋진 어, 포항 단엽 산반 중투 되겠습니다. 어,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삼 번은
송정입니다. 아주 어, 녹가 대비가 상당히 어, 좋은 그런 개체고요. 어, 변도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진청의 녹대비가 아주 좋은 어, 송정 종자목입니다. 촉수는 지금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고요. 색감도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지요. 어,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어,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은 어, 사이즈입니다. 어, 이게 색감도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고 해서 멋지게 또 배양하셔서 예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삼 번 송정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어, 진청의 녹대비가 아주 좋은 어, 색감도 황으로 잘 발현되어 있는 송정입니다. 어, 한쪽에 지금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지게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아주 어, 요즘 굉장히 어, 또 인기가 있는 그런 어, 중투 중에서는 상당히 인기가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네, 이, 어, 사 번은 온누리입니다. 어, 작은 아주 조금 자그마합니다. 근데 어, 전진촉이 이렇게 보시면 아주 어, 서반성을 많이 띠고 있는 개체지요. 보시면 어, 보통 혼화 중투로 터지는 개체들이 어, 또 서반으로 올라와서 어, 혼화 중투로 터지는 개체들이 많습니다. 온누리 같은 경우도 특히 어, 서반으로 올라왔다가 다음 신화촉은 이제 중투로, 혼화 중투로도 많이 터지기도 합니다. 어, 이 개체도 굉장히 지금 전진촉에는 서반성이 아주 강하게 이렇게 들어있지요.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어, 자마가 또 어, 하나, 어, 신화가 요 참 뒤에 촉에 보면은 어, 신화가 한쪽 이렇게 예쁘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아주 반성이 어, 서반성을 많이 내재하고 있는 개체고요. 그리고 뒤에 모주촉은 전체적으로 반점이 조금 있고 어, 그렇습니다. 여기도 약간 찍히어져 있고요. 그래서 전진촉을 보시고 또 구매를 하시는 게 좋겠고요. 신화도 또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혼화 중투로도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아주 어, 또 여배로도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꼭 뭐 중투로 안 터져도 어, 변이 예뻐서 어, 무지로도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예쁜 개체가 온누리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온누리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많고요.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아주 건강합니다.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또 뒤에 촉에 이렇게 신화가 한쪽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그래서 멋지게 또 촉수 늘려 보십시오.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어, 아주 서반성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있는 그런 어, 온누리입니다. 어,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오 번은 단군호입니다. 아주 어, 이쪽에 보시면은 잎장에 중간으로 이렇게 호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그리고 이쪽에도 어, 호가 이렇게 백올이 비어 있으면서 들어 있고요. 어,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어, 중투로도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아주 어, 또 호에서 중투로 많이 터지기도 하지요. 그리고 작품 만들어 놓으면 또 어, 중투 같은 경우도 상당히 예뻐서 또 어, 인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개체수가 단군은 중투가 많지가 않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한번 중투로 터뜨려 보십시오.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신화 굉장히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 벌버 다 튼실합니다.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이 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어, 단군 호입니다. 단군 어, 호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뿌리는 전체적으로 배양하시는데 문제없이 아주 건강하고요. 신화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어, 잎장에 이렇게 어, 중간으로 백올 사이로 이렇게 호가 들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한쪽에 신화가 한쪽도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육 번은 금계놓고 삼 반입니다. 아주 어, 멋지게 금계 삼 반 놓고로 무늬가 잘 발현이 되어 있고요. 이 개체는 지금 어, 중간에 요 한쪽에서 양쪽으로 신화를 금계 삼 반 놓고로 또 멋지게 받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촉수 금방 늘어나겠지요. 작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버 다 튼실하고요. 어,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자마가 또 두 개 있습니다. 어, 양쪽 어, 촉에서 또 신화를 받을 수 있어서 아마 금방 또 촉수가 늘어나겠습니다. 어, 오리지널 금계 삼 반 놓고이지요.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색감이 아주 금계, 금계로 어, 멋지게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어, 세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칠십만 원입니다. 이 오리지널 금계 삼 반 놓고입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발전을 많이 해서 나온 그런 개체입니다.
네, 금계 산반 놓고 뿌리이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 그리고 어, 한쪽에서 양쪽으로 어, 아주 멋지게 금계 산반 또 놓고로 어, 발전을 시켰지요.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어, 촉수는 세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칠 번은 두화목의 서반 단엽입니다. 아주 엽성이 후육이면서 까랑까랑한 두화목변을 가지고 있죠. 보시면 굉장히 후육입니다. 어, 이렇게 신화촉에도 보시면은 아주 변이 어, 후육에 서반 무늬가 또 예쁘게 들어있는 어, 그런 개체입니다. 어, 변 자체도 상당히 예쁘지요. 종자성 아주 좋습니다. 눈여겨보십시오. 촉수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한 촉입니다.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폭이 어, 영 점 육오입니다. 가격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어, 두화목의 서반 단엽 되겠습니다. 변이 아주 예쁘죠. 두화목 변으로. 그리고 무늬도 화려하고요. 어, 엽성이 아주 가랑가랑한 멋진 개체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칠 번 두화목의 서반 단엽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어, 가닥수가 조금 작지만 이렇게 아주 단단합니다. 뒤에 벌브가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아, 벌브가 두 개입니다. 힘도 실어주고요. 그리고 지금 신화도 한쪽 어, 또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아주 엽이 굉장히 까랑까랑하면서 어, 멋지게 지금 어, 서반 단엽으로 나와 있습니다. 두화목변을 가지고 있는 아주 예쁜 어, 서반 단엽입니다. 촉수 어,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네, 팔 번은 입변 황중투입니다. 아주 색감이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어, 입변 황중투이고요. 전체적으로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 입장 깨끗합니다. 색감이 굉장히 아주 어, 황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그런 어, 입변 황중투 되겠습니다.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어, 자마가 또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어, 십칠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양쪽 신화를 받아서 이렇게 성장을 시켰기 때문에 어, 양쪽 신화에서 또 어, 양, 양쪽 촉에서 또 신화들이 또 올라올 수 있겠지요. 그러면 촉수 금방 어, 다섯, 여섯 촉으로 늘겠습니다. 그래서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색감도 황으로 예쁘게 들어 있어서 어, 작품 만드시기도 좋습니다. 어, 멋진 또 입변 황중투 되겠습니다.
네, 입변 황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어, 색감이 아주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입변 황중투입니다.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촉수 또 늘려보십시오. 이 한쪽에서 양쪽 신화를 받아 올려서 아주 어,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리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어, 예쁜 입변 황중투입니다.
네, 구 번은 단엽입니다. 아주 어, 진층에 나사지가 또 예쁘게 잘 들어있는 그런 어, 단엽입니다. 변이 아주 예쁩니다. 촉수 지금 일 점 오 촉에 어, 자, 신화가 한쪽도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그래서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세력을 받으면 엽도 어, 굉장히 넓어지면서 어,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예쁜 어, 나사지 단엽입니다. 어, 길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어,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아주 멋진 또 어, 단엽 되겠습니다. 변이 아주 예쁘죠?
네, 구 번 단엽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가닥수가 지금 다섯 가닥이고요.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촉수 늘려 보십시오. 아주 나사지가 어, 잘 들어있는 그런 어, 단엽입니다. 변이 아주 예쁘지요. 어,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 일 점 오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뒤에 벌브 하나에 한 잎장이 있어서 일 점 오 촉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변이 상당히 예쁜 어, 단엽입니다.
십 번은 두화목의 감중투입니다. 아주 변이 두화목변으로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근데 색감이 약간의 주금색도 보시면은 어, 띄고 있는 아주 어, 예쁜 색감을 가진 어, 두화목의 감중투 되겠습니다. 어, 이런 데서 아주 어, 꽃이 상당히 기대가 어, 되지요. 어, 좋은 꽃이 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변이 예뻐서 또 배양하시면서 어, 멋지게 발전도 시켜 보시고요. 예쁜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기대되는 두화목의 감중투입니다.
네, 십 번은 두화목의 감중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어, 색감이 아주 화려하면서 멋진 또 감중투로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두화목변을 가지고 있죠. 변이 이렇게 어, 오가져 있으면서 어, 아주
힘이 있는 그런 어, 감중투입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어, 자마가 또 하나 어, 있고요. 어, 멋진 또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기대되는 어, 도화목의 감중투입니다.
네, 이렇게 또 십일월 마지막 날에 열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 또 즐거운 하루, 어, 마무리 잘하는 하루 그렇게 보내시고요. 내일 십이월에 또 멋진 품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